역대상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합독하고 역대상 이십이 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역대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어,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다윗이 또 어, 문짝못과 어, 거멀못에 어, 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이 많은 놋을 준비하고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백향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수운하여 왔음이라. 아멘. 어, 다윗의 관심이 하나님의 성전에 가 있죠. 어, 다윗은 또 어, 이렇게 다윗 언약을 받고 나서 한때 또 조금 풀어져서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이는 그런 일들을 감행합니다. 그리고 영적 침체기에 빠져서 다윗 어, 가문은 좀 피비린내가 나고 또 안타까운 그런 어떤 반역의 그런 일도 있었죠. 그러는 가운데 또 마지막 실수가 이제 인구 조사를 하는 실수입니다. 그 실수를 안 했어야 되는데 그 실수가 결국은 어, 뭐 칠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이렇게 죽이게 되기도 하죠. 근데 그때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성전 지을 장소를 또 이렇게 허락하셨죠. 그게 이제 오, 오르난의 타작마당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 오히려 다윗은 어, 이제 노년에 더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 준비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다윗이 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역대상 이십이 장을 볼 건데요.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그런 내용, 우리 솔로몬에게까지 그 모든 것들을 다 부탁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이렇게 총 우리가 세, 어, 두 부분으로 나눠서 볼 건데요. 첫 번째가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솔로몬 시대 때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다윗이 준비, 준비를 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일 절에 보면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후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될 곳이다라는 것을 선포하죠. 그래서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참 희한하죠. 여기가 어딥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곳이에요. 여기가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여기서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번제단을 쌓았던 곳이고, 나중에 여기 성전이 세워지고 하나님은 이 성전을 기억하셨습니다. 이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다윗은 먼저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재료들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다 모았고요. 또 석수를 시켜서 같이 이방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 다듬게 했습니다. 다 다듬었죠, 그렇죠? 그리고 어, 또 이제 다윗이 문짝못, 뭐 그다음에 그물못 이런 어, 그 못으로 성전에 필요한 못을 위해서 철을 많이 준비하고요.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이 많은 놋도 또 준비했습니다. 아무튼 무게를 다룰 수가 없대요. 너무 많아가지고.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했답니다. 시돈 사람, 시돈과 두로에 있는 사람이 백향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많이 이제 옮겨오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면서 이제 오 절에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 어, 명성과 영광이 되게 하여야 할지라. 다시 말하면 전 그 당시 세계에 이, 이 여호와의 전이 와 다른 성전하고는 비교되지 않을 만큼 크고 웅장하고 영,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어, 대단하다라고 할 것이 되려고 하는데 솔로몬은 너무 어리고 미숙하고 어, 또 이렇게 부족하기 때문에 자신이 이제 이걸 준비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다윗이 죽기 전에요, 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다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요, 자신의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갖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했죠. 하지만 성전을 건축을 못하지 성전 건축을 준비를 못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준비를 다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하나님의 성전은 비록 다윗 시대에는 지어지지 못했지만 솔로몬 즉위 제사 년에 착공되어 칠 년 만인 솔로몬 제십일 년에 아름답고도 웅장한 모습으로 준공되었다라고 보죠. 나중에 포로귀환 이후에 스룹바벨이 성전을 지었는데 조그만하죠. 그러니까 왜? 그 조그만하다는 기준이 앞에 다윗이 지었던 그 성전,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에 비해서 너무 작기 때문에 실망을 하기도 해, 그러니까 실망을 하기도 했거든요. 그 정도로 다윗이 준비하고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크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이 역대상 이십이 장의 이 기록은요, 이십육 장까지의 이 기록은 다윗이 성전 준비에 관계된 건데 사무엘서나 열왕기서에는 나타나지 않는 어떤 의미에서 어, 포로 귀환한 그 백성들에게 성전 중심의 신앙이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다윗이 이것에 집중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너 큰 나라 만들어라 이게 아니라 성전을 짓고 하나님 중심, 여호와 중심의 신앙을 가지라라고 했다. 우리가 세울 나라가 그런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 역대기를 통해서 심어주려고 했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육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 사역을 제대로 온전히 할 수 있도록 다윗이 그것을 독려하기도 하고 또, 또 당부하기도 하는 겁니다. 육 절부터 십 절은 다윗이 자신의 왕위를 이을 솔로몬을 불러 그에게 성전 건축을 위임하게 한 이유를 설명하고요. 다윗 언약을 통해서 주어진 어, 이 그 어떤 복 약속을 솔로몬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읽어볼게요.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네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순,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백, 어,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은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참 다윗이 중요한 말씀을 지금 어, 솔로몬에게 전달하잖아요. 근데 이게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또 전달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는 다윗이 이제 솔로몬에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그를 형통하게 하심으로 그를 통해 성전을 건축하시기를 이제 축복하고 여호와의 율법을 준행할 것을 촉구하는 겁니다. 왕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부탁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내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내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여러분 자식한테 이런 축복하세요. 뭐 네가 성공하고 잘 되고 뭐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 축복하세요. 그럼 여러분도 이런 인생을 사세요. 제발. 우리가 이 인생 말고 다른 게 뭐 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때에 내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 준비 상황을 설명해 주고요. 더 많이 준비하도록 당부하고요. 힘있게 성전 건축 사역을 시작하라고 독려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십만 달란트와 일만 달란트 없이 십만 달란트, 십만 달란트. 와, 큽니다. <laughs> 은 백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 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더, 더해라 이 말이죠. 또 장인이 내게 많이 있나니 곧 석수와 목수와 온갖 일에 익숙한 모든 사람이니라. 금과 은과 놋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음, 일이나 말, 어, 어, 일어나 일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니라. 이래라 이 말이겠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십칠 절 십구 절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방백들에게 솔로몬을 도와 성전 건축을 어, 그 하라고 만전을 기하라고 이제 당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신하들한테까지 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준비를 다 하는 겁니다. 다윗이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하여 이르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느냐? 사면으로 너희에게 평온함을 주지 아니하셨느냐? 이 땅 주민을 내 손에 넘기사 이 땅으로 여호와와 그의 백성 앞에 복종하게 하셨나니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성전의 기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어, 이게 드리게 하라 하였더라. 다 해라 이 말이죠. 어, 그러니까 이 성전 건축은 솔로몬 혼자인 것도 아니고 다윗 혼자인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이 같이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이 다윗을 통하여 모든 것을 준비하게 하셨고요. 또 다윗은 자신에 이어서 왕이 될 솔로몬에게 뭐 전체를 다 정복해라 이런 것이 아니라 여호와 중심의 신앙을 아주 잘 심은 거죠. 우리는 열문화 비유처럼요. 어, 우리는 어찌 보면 한 문화를 받아서 하나님 앞에서 그 한 문화를 통해서 남겨야 될 축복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청지기로서의 사명이죠. 왜 주님이 다시 오실 건데 그때는 왕위를 가지고 올 거고 그때 우리는 주님과 함께 왕노릇해서 열 고을이든 다섯 고을이든 맡게 될 거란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축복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귀한 분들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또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나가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을 고백하고 말씀을 따라 인도받는 삶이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믿음을 고백하는 저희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귀한 비밀 속에 저희들이 늘 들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저희들이 언약 가운데서 해야 될 중요한 일들을 감당하는 축복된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